자, 진여고 모의고사 요거 두 개. 야, 두 개가 이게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하나당 오 분에서 한 십 분 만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자, 가보자. 자, children may develop, 아이들은 발달시킬지도 모른대. 상상의 친구를. Around 대략 세 또는 네 살 때 나이쯤에. 그래. 상상의 친구는 are only a concern. 오직 걱정거리야. If 만약에 뭐 한다면? 아이들이 대체한다면 A를 with B로. 어디 갔어? A를 B로 대체하면, 즉 모든 사회적 상호작용을 그 가짜 친구, 즉 상상의 친구, 이 pretend는 형용사로 쓸 수 있어요. 가짜의 상상의. 이 가짜의 친구로 모든 상호작용을 다 대체하면 그러면 걱정이지. 그러면 거의 이렇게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약간 자폐하지. 그러면 as long as 뭐 하는 한, 뭐뭐 하는 한 아이들이 사회적으로 발달을 하고 있는 한, 누구랑? With other children, 다른 아이들과. 뭐 요건 잘하고 있는 거네. 같은 옆에 있는 친구들이랑 같이 사회작용하면서 발달을 하고 있는 한, 그럴 때에는 상상의 친구는 이득이 돼요. 그러면 아이들은, 아, 아이들이래요. 오씨. Parents는 부모님들은요 좀 안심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about 뭐에 대해서? 이 상상의 친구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들은, 자, 이게 그들이 누군지가 중요해. 그 부모님들은 존중을 해야 돼요. Be respectful of. 뭘 존중해야 되냐? 그 가짜 친구, 상상 친구를 존중해줘야 돼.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그 아이들에 대해서 존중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 이게 아까 of가 나왔으니까 얘도 같이 나오지. 그 상상의 친구에 대해서 존중해야 되고요. 아이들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오케이? 자기 아이뿐만 아니라 상상 친구도 존중해줘야 돼. 그러면 아이들은 who, 당연히 who로 꾸며주면서 복수지. Create imaginary friends, 상상 친구를 만든 아이들은 should never be, 절대로 be 피피, 놀림거리도 되면 안 되고 humiliated. 자, 이거 뭐였지? 바로 굴욕감을 주다. 근데 굴욕감을 받는 거지. 얘는 굴욕감을 받아서도 안 되고 아니면 놀림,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은 거네. 우스꽝스럽게 되면 안 돼. In any way, 어떤 방식으로도. 상상 친구 만들었다고 막 놀리면 안 돼요. 자, 그러면 부모님들은 may tire of. 아, 좀 약간 진절머리가 날 수도 있어. 자, 이게 be tired of랑 거의 똑같아요.
Be tired of 또는 get tired of. 요거랑 거의 똑같은 거야. 이게 능동으로 써도 되고 수동으로 써도 똑같아. 자, 부모님들은 좀 약간 진절머리가 나, 싫증이 나. 뭐 하는 거? 이 친구들을 바로 포함시키는 거. 일상생활에. Such as 뭐 같은 거 있어? Setting an extra plate at dinner. 저녁 식사에다가 저녁 식사에 추가적인 접시를 세팅하는 것 같은. 그럼 번거롭잖아. 짜증날 수도 있지만, 하지만 they, 그들은, 즉 부모님들은 should be assured, 안심돼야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안심하다라는 동사가 사형식으로 쓸 수 있거든. 그래서 that절을 또 do로 하나 더 쓸 수 있어요. 어, 뭘 안심을 당해야 되냐? 상상의 친구 단계가 will pass, 지나갈 것이라는 것을 안심받아야 돼요. 안심해야 돼. 언젠간 지나가. 그러면 until then, 이 then이 언제야? 그때까지, 즉 상상의 친구가 지나갈 때까지. 요 앞에 거 다 받아주죠. 앞에 that절. 그지? 자, 이 상상의 친구가 다 지나갈 때까지는 상상 친구는 존중받아야 돼요. 그리고 welcome, 환영도 받아야 돼. 부모님들에 의해서. 왜냐? 왜냐하면 they, 걔네들이, 즉 그 상상의 친구들이. 얘만 지금 상상 친구야. 나머지 다 부모님들이었어, they는. 그 상상의 친구라는 건 의미하기 때문에 signify, 나타내다, 의미하다. 뭘 의미해? 아이들의 발달하고 있는 상상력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좀 참고 기다려야 돼. 뭐 주장도 그거겠지. 참고 기다려라. 상상의 친구 존중해줘라. 예? 뭐 형광펜을 굳이 한번 쳐본다면 뭐 아이들이 상상 친구 만들어 세네 살 때쯤에 상상 친구는 오직 걱정거리야. 오직 걱정거리야. 만약에 요럴 때만. 요 상황은 좀 걱정거리가 되겠지. 모든 사회, 사회적 상호작용을 이 가짜 친구로만 하고 있으니까. 대체하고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요런 상황이라면 뭐 요 상황이 무슨 상황인지 알아야 돼요. 그래야 이게 이득이 되는지도 알 수 있으니까. 애들이 다른 아이랑 같이 사회적으로 발달하고 있는 중이라면 그러면 상상 친구도 이득이 되지. 좋지. 그럼 부모님들은 assure, reassurance. 뭐 여기 안심이라는 단어가 뭐 여기 하나밖에 등장 안 하니까 안심을 해야 돼. 상상 친구에 대해서. 그러니까 존중을 해야 되겠지. 아이들에 대해서 존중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of가 꼭 있어야 됩니다. 여기 of가 있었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상상 친구를 만드는 애들은요, 뭐 놀림거리도 안, 되면 안 되고, 뭐 굴욕감을 받아서도 안 되고, 그치? 조롱당해서도 안 돼요.
그러니까 부모님은 좀 약간 짜증 날 수도 있어. 어, 이 친구들을 일상생활에 포함시키는 거, 뭐 추가적인 접시를 하나 더 세팅해야 되니까. 하지만 걔네들은 그 걔네들이래. <laughs> 부모님들은 좀 안심을 받아야 됩니다. 안심을 받아야 돼요. 바로 that절을 안심 받아야 돼요. 이제 언젠간 지나갈 거다. 바로 그때까지는, 언젠가 지나갈 때까지는 상상 친구도 존중받아야 되고 환영받아야 되겠지, 부모님들에 의해서. 왜냐? 이거는 아이들의 상상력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뭐 이 정도 내용. 주제도 어렵지 않았으니까 바로 지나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좀 중요해. 이거는 시험에 좀 나올 만한 지문이야. 자, 왜 그러냐 한번 볼게요. We usually take time out. 우리는 시간을 타, 아, 미안해. Take time out. Time out이 뭐 하는 거야? 약간 시간을 잠깐 멈춰두는 거지. 그치? 아, 우리 약간 휴식 시간을 취할 수 있습니다. 오직 뭐 할 때? 우리가 정말로 필요할 때, 바로 switch off 할 거가 필요할 때. 아, 난 지금 진짜 잠깐 꺼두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이럴 때는 타임아웃을 종종 해요. 그리고 this happens, when this happens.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우리는 종종 overtired, 너무 과도하게 피로하고 아프고 그리고 in need of, 뭐가 필요해? 바로 recuperation, 회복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정말 지쳤을 때는 진짜 이런 게 필요해. 근데 이렇게 혼자 보내는 me time이라는 게, 이게 혼자 보내는 시간, me time. 이 혼자 보내는 시간이 좀 복잡합니다. By 뭐에 의해서? 부정적인 연상, 뭐와의 연상? Escape, escape 알고 있지? 탈출. 그러니까 이거 현실 도피야. 좀 현실 도피랑 관련돼 있고 죄책감이랑 관련돼 있고. 이거 guilty 쓰면 안 돼요. Guilty는 형용사기 때문에 안 됩니다. 여긴 다 명사 쓰고 있어야 돼. 현실 도피, 죄책감, 그리고 후회 이런 거랑 부정적 연상이 같이 드니까 좀 복잡해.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압도하는 거 아니면 스트레스 아니면 fatigue 피로 이런 것뿐만 아니라 어, 다 봐도 다 나쁜 것들이야. 이런 부정적 연상이랑 같이 드니까 나 혼자 보내는 시간, 이 me time이라는 게 좀 복잡해. 그러면 이 모든 부정적 함축 의미들은 무슨 의미냐? We tend to, 우리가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steer clear of it. 그것을 회피하려고자 하는. Steer clear of는 피하다, 꺼리다, 거리를 두다 이런 거야. 뭐 쉽게 봐서 피하는 거 하면 돼. Avoid.
결국 이 부정적 의미는 뭐냐? 우리가 그걸 자꾸 피하려고 하는 거야. 아, 나 혼자 시간 좀 보내야지. 아, 근데 이거 나 혼자 시간 보내면 현실 도피 아닌가? 아, 이거 죄책감 드는데. 아, 괜히 또 하고서는 현타 와서 후회 드는데. 아, 이거 막 압도적인 감정도 들고 막 스트레스 받고 막 더 필요한 것 같은데. 이런 게 같이 드니까 우리가 그것을 피하려고자 하는 거예요. 오케이? 바로 여기서 그것을 회피하려고자 하는 게 뭐야? 바로 그 me time을 회피하려고자 하는 거지. 요거 받아줘야 됩니다. 요거 잘못 받아줘서 함축 의미 이런 거 받아주면 them이라고 쓰게 되거든. 요거 안 돼요. 요거 일단 첫 번째 포인트예요. 우리는 자꾸 me time을 그래서 피하려고 그래. 근데 글쎄 I'm about to change. 난 be about 막 뭐뭐 하려고 해. 나 이제 바꾸려고 그래. 너의 인식을. Of the importance of me time. Me time의 중요성에 대한 너의 인식을 바꾸려고 그래. 그리고 난 또 설득하려고 해. 이거 be about to에서 연결된 겁니다. 뭐, 원래는 and 쓰는 게 좋은데 안 써도 뭐 그냥 맞게 해, 해, 뭐 하고 넘어간 거야. 그리고 난 설득하려고 그래. 너에게 바로 that절을. 뭘 설득하려고 하냐? You should view. 넌 봐야 된다. 그것을 바로 그 me time을. 이것도 me time이야. 이시. Me time을 as vital. 좀 약간 중요한 거라고 봐야 된다. 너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야, 나 이제 바꾸려고 그래. 야, 너 이거 부정적 감정 들면 안 돼. Me time 진짜 중요한 거야. 너 건강 위해서 더 중요한 거니까 그렇게 봐. 라고 설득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take this. 이것을 좀 받아들여. 이것도 me time이지. 이 me time을 받아들여. As 뭐로서? 바로 허락으로서. 무슨 허락? To set aside some time. 조금의 시간을 좀 옆에 제쳐둘 수 있는 허락으로서 받아들여. For yourself. 너 자신을 위해서. 시간 좀 옆으로 제쳐둬도 되는 그런 허락인 거야, 이건. 그러면 our need for time. 우리들의 시간에 대한 필요가. 근데 어떤 시간? In which 꾸며주고 있죠. 그치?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관계부사처럼 뒤에가 아니 완전한 절이 나와야 되는데 완전한지 한번 보자. 자, in which 다음에 나오는 문장. 시간은 시간인데 어떤 시간? To do. 할 시간. What we chose, choose. 우리가 선택한 것을 할 시간. 지금 봐봐, 여기. To do what we choose 문장이 완전해, 불완전해? 이게 안 지워져. 이럴 수가. 여기 to부정사 나오고 그냥 what절 나왔잖아. 그치? 뭐 주어 동사 나오고 다 이렇게 완전해야지 되는데 주어 동사가 없어요. 맞지? 얘는 왜 그러냐? 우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쓸 때 쓰는 형태가 있거든.
전치사 플러스 관대. 원래 이 다음은 이제 완전한 절로 써야 되는데 이 완전한 절을 조금 축약형으로도 쓸 수 있어요. 바로 무슨 형태로 쓰냐? to부정사 형태로만 쓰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그냥 완전한 절이라는 거야. 이게 사실 되게 복잡한 문법이야. 이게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과도 또 연관이 있거든. 근데 그런 것까지는 필요 없고요. 그냥 축약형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러면 이 문장도 in which 꾸며주는데 to부정사가 나온 순간 완전한 거예요. 끝. 뭐 what절은 그냥 do의 목적어로 이렇게 그냥 what절 뭐를 하는 거, 뭐 우리가 선택한 걸 하는 거. 이렇게 나온 거지. 그죠? 자, 그래서 여기가 완전한 절이니까 in which로 가야 됩니다. 이거 그냥 which로 가면 안 돼요. 오케이? 이거 안 지워지네. 이거 왜 이래? 자, 아무튼 우리들의 자, 요거 해석 한 번만 다시 합시다. 시간에 대한 필요. 무슨 시간? 우리가 하- 선택한 것을 할 시간. 이 시간은 되게 중요한 시간이잖아. 내가 선택한 걸 한 시간, 할 시간에 대한 필요는요, 점점 긴급해지고 있어요. 어느 세상에서 좀 과도하게 연결되고 압도적이게 되고 그리고 과도하게 자극적인 그런 세상에서. 그러니까 요즘 세상이 좀 과도하게 연결, 얘가 여기도 연결되고 저기도 연결되고 또 너무 압도적이고, 그렇지? 그리고 너무 자극을 많이 받는 세상. 그런 세상에서는 좀 이런 필요가, 자기만의 시간을 쓸 필요가 있겠지. 얘는 형광펜 칠 게 딱 뻔하지. 자, 보자. 우리가 타임아웃을 보냅니다. 우리가 switch off 필요할 때. 근데 종종 이런 거 할 때는요, 우리가 좀 너무 피곤하고 아프고 그리고 회복이 필요해. 그러니까 me time이라는 건 좀 복잡해. 왜냐? 바로 부정적인 연상이 같이 들거든. 현실 도피, guilt 이런 거 다 guilt는 치자. 현실 도피, 죄책감, 후회, 뭐뿐만 아니라 압도, 스트레스, 피로뿐만 아니라 이런 거랑 다 부정적 연상이 같이 드니까 이런 거 부정적인 연상에 의해서 complicated, 복잡해요. 그럼 이 모든 부정적인 함축 의미들은 뭐냐? 바로 우리가 이거 중요하지. 일단 요 숙어 중요하면서 요 it도 따로 중요하죠. 회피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바로 그 me time을. 요즘 현대 사람들 자꾸 me time을 자꾸 회피하려는 경향이 있어. 근데 난 지금 이제 바꾸려고 그래. 너의 인식을. 이 me time에 대한 중요성의 인식을. 그리고 설득하려고 그래. to부정사 나와야 됩니다. 너에게 바로 이거를 좀 중요하게 봐라. 너무 뻔한 말이니까 안 칠게요. 자, 그러니까 이것을 무슨 시간으로 받아들여? 좀 제쳐둘 수 있는 시간에 대한 허락으로 받아들여. 이건 시간 제쳐둬도 된다고 허락받은 거야. 너를 위해서. 그 다음 이거 형광펜 별표.
결국 우리들의 시간에 대한 필요, 어떤 시간? 우리가 선택한 것을 할 시간에 대한 필요가 점점 긴급해지고 있어. 이렇게 바빠가는 이런 세상에서, 이 각박하고 척박하고 어? 이런 세상 속에서. 그럼 이 사람의 주장은 뻔하죠. Me time을 좀 보내라. 이거 좀 편안하게 보내라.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이런 얘기겠지. 주장은 뻔하고요. 얘는 영어로 한번 쓸 수 있어야 돼. 오케이? 그래서 한번 써보자면은 우리들의 필요겠지? 뭐에 대한? For time, 시간에 대한 필요. 근데 어떤 시간? In which 꾸며주면서 할 시간 바로 to do로 꾸며주면 돼. 완전 완전 끝. 근데 뭘 할 시간? What절. What we choose. 우리가 선택한 것을. 즉 우리가 선택한 것을 할 시간에 대한 우리들의 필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돼. 이것도 끝. 요거는 좀 약간 복습을 좀 많이 해봐. 요즘은 방금 좀 중요합니다. 끝.